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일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로그 3의 2의 값이 A, 로그 5의 3의 값이 B, 로그 90의 18의 값을 A, B로 나타내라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로그의 성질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밑이 일치해야 되는 상황을 우리가 먼저 정리해주고 풀어야 되겠죠. 자, 그에 있어서 밑이 3인 로그, 그 다음에 밑이 5인 로그, 그 다음에 밑이 90인 로그가 있는데 일단 문제 조건에서 나와 있는 A, B를 이용해서 로그 90의 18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3이든 5든 밑을 하나로 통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확인할 부분으로 하나 더 요 진수의 3을 보시게 되면 우리는 로그 5의 3이 B라고 했을 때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5의 3은 로그 3의 5분의 1, 즉 로그 3의 5와 역수관계임을 이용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밑을 로그 3의 5, 즉 밑이 3인 로그로 정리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b는 b분의 1이 되겠고, 이때 문제에서 얘기하는 로그 90의 18에 그 90과 18을 우리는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밑이 3인 로그로 밑변환 공식을 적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로그의 90의 18은 로그 3의 90분의 로그 3의 18로 쓰시면 되겠고요. 자, 로그 3의 90은 로그 3의 3의 제곱 곱하기 2 곱하기 5 이렇게 쓰면 3의 제곱 그 다음에 10 해서 90이 되겠죠. 로그 3의 18은 3의 제곱 곱하기 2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로그의 성질에서 진수의 곱은 로그의 합으로 고칠 수 있으므로 로그 3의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5분의 로그 3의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3의 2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에 곱으로 표현할 수 있으므로 2 곱하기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3의 5. 자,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로그 3의 3의 제곱 또한 2 곱하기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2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마지막 정리는 자, 2 곱하기 로그 3의 3은 2가 되겠고요. 로그 3의 2는 방금 앞서 조건에서 얘기했던 a가 되겠고요. 로그 3의 5는 우리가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로그 5의 3을 b 값을 로그 3의 5분의 1을 b분의 1로 나타내면서, 아니죠. 로그 3의 5가 b분의 1인 거를 고쳐내면서 표현했기 때문에 b분의 1을 쓰시면 되겠고, 자, 분자 또한 2 더하기 로그 3의 2는 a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자, 분모 분자의 공통으로 b를 곱해서 간단하게 식정리를 하시면 2b 더하기 ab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분자 2b 더하기 ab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